여러분, 무더운 여름이 한창이죠. 이런 더위에 에어컨 없이 버틴다는 건 마치 얼음 없는 팥빙수 먹는 거랑 똑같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꿀잠과 시원한 일상을 책임질 역대급 핫딜을 소개합니다. 요즘 네이버 가격 비교해보니 TCL 사 점 오 평 창문형 에어컨이 오십만 원대에 형성되어 있는데 오늘은 쿠팡 특가로 무려 사십구만 이천오십 원. 커피가 아낀 보람이 이렇게 돌아오네요. 게다가 으뜸효율 가전이라 정부 지원금 십 퍼센트도 환급된다고요. 에어컨 하나 샀더니 국고까지 챙겨주는 이 기분, 마치 잃어버린 만원 찾은 느낌 아닙니까? 이제 가격에 대한 걱정은 접어두고 본격적으로 제품의 매력을 파헤쳐볼 차례. 우선 이 에어컨은 무려 십오 제곱미터 사 점 오 평 깔끔하게 커버하는 야무진 창문형입니다. 복잡한 설치? 걱정 마세요. 방문 설치 서비스로 전문가가 딱 알아서 해주니까 나사 잡을 필요도 없습니다. 기존에 보기 힘들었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 외형도 깔끔, 실내 인테리어 망치지도 않아요. 작동법도 엄청 쉽고 직관적이라 버튼 누르다 열받아서 땀 흘릴 일도 없습니다. 거기다 에너지 소비효율 일 등급이라 밤새 틀어놔도 전기료 걱정 끝. 소리도 조용해서 이 정도면 고요한 아침을 방해하지 않는 공기청정 수준이 아닐지. 한여름밤 땀에 절어 양말 던지는 일쯤은 올해로 끝. 무더위에 이리저리 고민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진짜 똑똑한 소비해보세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요즘 대세인 창문형 에어컨을 이 가격, 이 조건에 만나기는 쉽지 않습니다. 놓치면 여름 내내 후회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시원한 여름을 선점해보시길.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